대한민국 경제의 심장 포항, 대한민국 자존심의 상징 울릉 독도. 산업, 복지, 문화, 관광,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품은 가장 매력적인 도시 포항 울릉. 하지만 포스코 경영부진, 난항을 겪는 국책사업 유치, 심화되는 실업률 전세난, 그리고 정쟁만 일삼는 국회, 흔들리는 국가안보, 천안함 연평도 사태, 통진당 아로 사건. 포항 울릉과 대한민국 모두 고통받고 있습니다. 위기의 시대, 변화의 시대. 지금 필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떤 위기에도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깨끗하고 능력 있는 사람. 포항 울릉의 경제를 다시 살리고 포항 울릉의 자긍심을 다시 드높일 강하고 열정 있는 사람. 깨끗한 파워, 힘있는 변화, 힘찬, 꽉찬, 희망찬 서장은입니다. 포항에서 태어나 9살에 아버지를 여의고 먹고 살 길이 없어 어머니와 함께 무작정 고향을 떠나야 했던 꼬마가 있었습니다. 그 꼬마는 성장해 유한재단 장학생으로 고려대학교 법대를 졸업했고 20여 년간 국회, 정당, 행정부, 대학, 기업에서 다양한 현장 경험을 쌓았습니다. 서울시 부시장을 역임하면서 도시의 새로운 경쟁력을 키우는 종합행정 능력을 키웠습니다. 이제 그는 모든 역량과 경험을 쏟아부어 사랑하는 고향 포항 울릉의 재도약을 실현하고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누구보다 많이 공부하고 깊이 준비한 전문가. 실력과 열정, 경험으로 꽉 찬 일꾼. 그는 서장은입니다.
제18대 대통령 선거에서 박근혜 후보의 대선기획단 위원, 중앙선대위 종합상황실 전략기획단장으로 맹활약, 박근혜 정권 창출의 1등 공신으로 우뚝 선 서장은 박근혜 대통령 곁에서 제 목소리 낼 수 있는 힘을 길렀습니다. 대통령과 서울시장을 만든 검증된 정치 전문가, 중앙정부의 할 말은 다 하는 소신 있는 파워맨, 도덕성과 원칙주의로 무장한 깨끗한 새 인물. 지금 포항 울릉에 필요한 사람은 바로 서장은입니다. 사람이 바뀌면 포항 울릉이 바뀝니다. 포항 울릉에서 큰 사람이 아니라 포항 울릉을 키울 사람이 필요합니다. 저 서장은 대통령, 행정부, 정치권, 지역사회, 기업의 강력한 네트워크를 통해 포항 울릉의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많은 네트워크를 동원해서 필요하다면 대통령께도 말씀드려서 읍소에서라도 우리 지역에 더 많은 예산 가져오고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보탬이 되어달라고 중앙정부, 중앙당에 요청할 수 있는.
깨끗한 정치, 국회 개혁으로 포항 울릉의 자긍심을 다시 높이겠습니다. 국회 내 종북 세력을 발본색원하는 소신 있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힘찬 포항, 희망찬 울릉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힘, 경험, 열정, 도덕성으로 꽉 찬 새 인물. 포항 울릉의 선택, 서장은입니다.